내 사주에 있는 아픔 첫 번째 영상에서 편관이 가지고 있는 슬픔과 아픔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내 사주에 있는 아픔 두 번째 시간으로 편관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는 제가 편관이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슬픔과 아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내 사주에 있는 아픔 첫 번째 시간에는 편관이 나한테 어떻게 작용을 할 수 있는지를 말씀을 드렸고, 편관은 감정들 중에서는 슬픔이나 아픔과 연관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편관은 이제 칠살이라고 해서 예상치 못했던 아픔과 같은 그런 느낌을 가져요. 예상치 못했던 뭐 사건이나 사고, 그로 인해서 내가 아픔을 겪는 그런 느낌을 갖기 때문에 편관을 사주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병마에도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즘에 다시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사주를 열어보셨을 때 십성들 중에서 내가 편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 병마가 좀 침투하기 좋은 그런 형태가 되는 거겠죠. 좀 침투하기가 쉬워져요. 다른 구조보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올해에 연운으로 편관을 맞았다, 혹은 사주에 좀 편관이 중중하고 내가 편관한테 평소에 좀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은 요즘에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는 그런 시국에 좀 조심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편관을 어떻게 극복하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극복 방법은 첫 번째로 인성으로 극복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십성으로 극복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건데, 내가 사주에 인성을 가지고 있으면 이 편관을 극복을 해낼 수가 있어요. 인성은 정인과 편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인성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첫 번째로 학문, 연구, 수행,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내가 사주에 편관을 가지고 있는데 좀 정인을 활용을 해서 이 편관을 극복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정인은 좀 대중적이고 일반적인 그런 학문 분야를 뜻해요. 그래서 이러한 학문을 통해서 내가 이러한 편관의 슬픔이나 아픔이나 이런 한 같은 부분을 좀 수행이나 학문 이렇게 몰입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극복을 해내는 거고요. 이 정인 같은 경우는 때에 따라서는 어머니를 뜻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해서 내가 이제 육친이든 아니면 내가 스스로 이렇게 극복을 해 나가는 부분이든 간에 이 편관의 에너지가 인성으로 이렇게 흘러가요. 그래서 편관의 에너지를 인성 쪽으로 빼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사주에 인성을 가지고 있거나 혹은 운으로 들어왔을 때는 편관도 에너지를 좀 인성 쪽으로 빼주면서 힘을 잃게 되면서 해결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에 편인으로 이 학문적인 부분에서 편관을 해결을 한다면 편인은 예술이나 철학, 종교적인 코드가 있죠. 그래서 이런 수행적인 부분에는 편인이 조금 더 가까울 수가 있고요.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편관을 편인으로 극복을 해낼 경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예술적이고 철학적인 그런 심도 또한 상당히 높아지게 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노하우, 삶의 지혜적인 부분에서 이 편인으로 편관을 극복을 할 때는 정말 내가 고통을 하나서부터 열까지 다 겪어요. 다 일일이 겪어서 내가 견디면서 극복하는 그러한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내가 하나하나 겪고 경험하고 체득하고 깨닫고 이런 식으로 편관을 극복을 해낸 거기 때문에 인내심이라든지 노하우나 삶의 지혜적인 부분에서 나이를 불문하고 나이가 어리, 어리더라도 내가 이제 편관을 편인으로 극복하신 분들은 상당히 그 삶의 지혜가 뛰어나고 삶의 내공이 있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성은 두 번째로 인덕에 해당되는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좀 내가 받고, 좀 대가 없이 받고 인덕을 받는 모습으로 그렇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편관의 부분을 인성으로 해결하게 될 때는 사람이 나타나서 특정한 뭐 스승이나 은사나 내가 존경할 수 있는 그런 나보다 높은 사람이 나타나서 나를 도와주는 형태로 편관의 어려움을 좀 해결해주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으로는 편관은 인성으로 좀 극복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을 볼게요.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인성으로 극복하는 것까지만 설명을 드렸을 건데 오늘은 두 번째 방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편관은 식상으로 잡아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용어가 있는데 식신제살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편관은 칠살이라고 해서 칠살은 내가 모르는 사람이 나에게 칼을 들이미는 그러한 형태로 살이 작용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갑작스러운 예상치 못한 사건 사고가 생기고 그로 인해서 아픔을 겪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편관 같은 경우는 군, 검, 경 이런 쪽과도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편관이 좀 나한테 힘들게 작용을 할 때는 이제 군검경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재수 이런 부분으로도 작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를 좀 친다라고 해가지고 칠살이라고 해요, 편관을. 그래서 편관이 칠살로 작용을 할 경우는 내가 정말 많은 고통과 고초를 겪기도 하고 몸도 많이 아프게 되고 스트레스도 심해지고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편관을 식상으로 잡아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살을, 살은 여기서 칠살을 의미를 하겠죠. 칠살 즉 편관을 식신으로 제했다, 조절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식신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표현력이라고 여기서는 볼게요. 식신제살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내 사주에 이 칠살이나 편관과 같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내가 식신으로 나의 표현을 통해서 내 말과 언변과 같은 표현을 통해서 이러한 어려움들을 지혜롭게 극복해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신제살은 여기 식신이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편관이랑 식신이 같이 붙어 있는 그런 때가 있어요. 요런 운은 호운으로 봐요. 요런 운은 호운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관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서 나를 규제하는 그런 기운이기도 하기 때문에 직장이나 조직으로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요. 편관이 식신을 만났을 때는 이 관 자체가 이제 조직운으로 작용을 할 때는, 즉 내가 뭐 조직 생활을 하거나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식신제살이 들어왔다라고 하면 뭔가 그 조직 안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상황에 처하는데 내가 그 어려움을 지혜롭게 나의 말이나 언변과 같은 표현을 통해서 극복을 해내면서 결과적으로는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상이 들어오게 되면 상관 같은 경우는 이제 정관이랑 만났을 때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경우고요. 편관이랑 만났을 때는 그래도 괜찮겠죠. 상관도 나름대로 편관을 조절을 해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편관 같은 경우를 첫 번째는 인성을 통해서 이렇게 해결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식상을 통해서 해결을 할 수 있는데 식신을 통해서 편관을 해결을 하게 되면 식신제살이라고 해서 이 경우가 가장 좋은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상관도 편관을 조절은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편관은 내가 사주에 가지고 있으실 수도 있고 사주에 없더라도 운으로 충분히 들어올 수가 있어요. 누구나. 때문에 내가 사주에 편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너무 그렇게 좌절을 하시거나 너무 안 좋게 생각을 하시지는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편관이 내가 사주에 있더라도 해결 방법이 나름대로 이렇게 있죠. 이런 운들이 또 들어왔을 때는 내가 지혜롭게 편관을 극복하기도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서 극복하거나 내가 학문이나 연구나 수행 같은 그런 자기 개발적인 행위에 집중함으로써 나 자신을 발전시키고 삶의 지혜를 터득하는 그런 방향으로도 극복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운이 내가 들어오지 않더라도 편관은 이러한 형태로서 해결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생 전반에 참고를 하셔서 내가 어려움이 있었을 때 그것을 지혜롭게 극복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